동떨어진 거야. 동떨어진 거. 새로 그냥 동떨어져 배우고 여기서 끝나기 때문에 애들이 다 잊어버리는 현상이 많아. 알았지? 뭐냐면 새로운 수의 출현이야. 중삼 때 새로운 수가 하나 출현되었어. 그 새로운 수가 뭐였냐면 루트 이, 루트 삼 이런 거지, 맞지? 이제도 새로운 수의 하나 출현이야. 그 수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허수라고 이야기를 할 거야. 예? 허수. 한번 저번에 이야기했는데 이미지. 상상의 수가 될 거야. 뭔 소리 하세요? <laughs> 상상의 수를 하나 배울 거야. 그 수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수. 선생님 어떻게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어요? 이런 수를 어떻게 적기로 약속할 거냐면 이렇게 적기로 약속해. 이. 오케이? 맞잖아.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수 중에서 양수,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수 중에서 음수, 이렇게 얘기를 하지. 얘기는 하잖아. 근데 우리가 중삼 때까지 루트 안에 음수 들어갈 수 없잖아. 맞지? 얘를 어떻게 적기로 약속을 했냐면, 이제 채린아, 얘를 어떻게 적기로 약속했냐면 루트 이의 i 마이너스 루트 이의 i라고 적기로 약속을 했어. 알겠지? 그래서 이 i를 뭐라고 하냐면 i 너무 이렇게 적었나? i 적는 거 연습 좀 해라. 알았지? 이래 적으면 안 돼. 이상해. 알았지? 좀 멋있게 i i 필기처럼 적는 거야. i 적는 거 연습. 얘를 허수 단위라고 이야기해. 내가 얘기했지. 뭔가 새로운 것들 배우면 아직 이 영어도 안 익숙한데 막 수업 시간에 쓰니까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을 두 번, 세 번 했던 친구들은 이런 걸 들어놨으니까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거지. I 적는 거 연습. 됐지? 그럼 얘가 뭐냐면 뜻은 요거야. 표현법이야. 알겠지? 한글로 쓰면 적어볼게. 제곱해서 얼마 되는 거? 마이너스 이가 되는 수 중에서 양수. 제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수 중에서 음수. 이렇게 한다는 거야. 알겠지? 루트 밖에 i라고 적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단위라는 건 뭐냐면 책에 이렇게 적혀 있을 거야. i, i라고 적기로 약속. 알겠지? 그래 약속이야. 우리가 루트 이도 그렇게 적기로 약속했는 거잖아. 맞지? 약속이야. 해주는 거야. 그럼 목적이 뭐냐면 이거 하는 목적이 우리가 다음 단원이 뭐야? 이 차 방정식.
그 다음에 고차 방정식. 알겠지? 방정식의 근인데 이 차 방정식이 우리 뭐 했네? 근의 공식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들어갔잖아. 맞지? 루트 안에 뭐가 될 수 있다고? 음수도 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루트 안에 음수면 근이 없다가 아니라 현지야. 근이 없다가 아니라 이제는 뭐라 말할 거냐면 이렇게 말할 거야. 어떻게? 서로 실이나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말할 거야. 알겠지? 되겠어? 루트 안에 음수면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음수면 근이 없다가 아니라 근이 없다가 아니라 뭐라고 말한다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고. 알겠지? 알겠냐? 되겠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아이 루트 이아이 이런 식으로 한 번은 더해지고 한 번은 빼지니까 다르잖아. 맞지? 서로 다른 두 허근. 됐지? 됐지? 오케이? 됐니? 그런 거 할 거야. 치수계좌 i를 허수 단위. 오케이? i를 허수 단위라고 이야기한다. 단위. 그래서 뭐다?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일이 적기로 약속했다. 오케이? 됐지? 수용, 수용. 무조건 받아들여야 되기. 그게 이 뜻이 이런 뜻이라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밑에 간 그 네모되어 있는 거를 완전 확실히 기억해야 된다. 그 이 번 되어 있는 거를 알았지? 간혹가다 이제 그 내용만 안 잊어버리면 돼. 기본 내용만. 학생들이 물어보면 이, 이 체계가 거의 다 안 잡혀져 있어. 그래서 그거를 확실히 좀 잡아주면 돼. 자, 그래서 i를 제곱하면 칠이나 마이너스 일이다. 현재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다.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맞지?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를 이렇게 적기로 약속했었으니까. 알겠니? 오케이? 그럼 바꿔 말하면 이게 일이 되는 거다. 칠이나. 얘가 바로 칠은 얼마? 루트 일의 i니까 현재 맞지? 얘가 얼마? 오케이? 루트 일이 일이니까. 됐니? 되겠어? 됐지? 어, 기억해줘. 내가 그러니까 맨날 일에 수업을 이래 했거든. 제곱해서 마이, 이가 되는 수를 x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라 하자 켜놓고 있잖아. 학생들 이름 물어봐. 현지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얼마야? 그리고 맨날 성질을 내. 야, 임마 그렇게 하기로 했는 약속이니까 기억해야 될 거 아니냐 이래 되는 거야. 맞지? 제곱해서 이가 되는 수를 일에 적기로 약속했으니까 이라고 대답했거든. 그쵸?
알겠지? 오케이? 이게 새로운 수의 출현이야. 뭐다? 허수. 이런 게 존재하니? 그럼 이런 대립되는 수가 있어. 누구니? 리얼 넘버. 실수가 있는 거야. 실제 존재하는 수가 실수, 존재하지 않는 수가 허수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 허수에서는 있잖아. 삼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누가 더 커? 대답하지 마. 하면 안 돼. 대답하면 안 돼. 몰라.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좌표 평면에도 나타낼 수가 없어. 존재하지 않는데 대소관계는 나타낼 수가 없어. 됐지? 오케이? 성현아, 그래 하면서 내일 물어볼 것들을 다 표시해놔. 알겠지? 교과서하고. 어. 선생님 이거 한번 적을게. 자, 복소수란 것이 뭐냐면 착각하지 마. 복소수가 제일 큰 수단이야. 알겠지? 이 안에 누가 있냐면 이 안에 이런 복소수를 A 더하기 비아이로 표현하고 A와 B는 실수에서 가지고 오는 거야. 알겠지? 복소수가 실수도 가지고 있어. 이의 배수 안에 사의 배수도 있잖아, 맞지? 이의 배수 안에 팔의 배수도 있잖아, 맞지? 이의 배수 큰 덩어리 안에 다 있는 거야. 알겠어? 그 복소수가 제일 커. 그 안에 누가 있냐면 현재 실수가 있어. 어, F, B가 영일 때 실수가 되는 거야. 오케이? 복소수 단위 i도 영을 곱하면 영 되는 거야. i를 곱하면 영. 알겠지? 그래서 복소수를 일반적으로 a 더하기 비아이라고 표현하고 에이비는 실수야. 이런 복소수의 특별한 형태가 실수야. 책에 있는 것처럼 b가 영일 때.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b가 영이 아닐 때 뭐라고 적혀져 있어? 이 안에. 이 안에 허수가 있고 그 다음 뭐다? 순허수가 있지. 맞지? 오케이? 되겠어? 그래서 책 봐봐.
복소수 안에 실수가 있고 허수가 있는데 허수 중에 순허수가 있고 순수한 허수라는 거야. i만 있는 거란 말이야. 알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밑에 순허수가 아닌 허수. 뭐가 돼 있어? 뭐 삼 플러스 이 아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오 아이 뭐 이렇게 돼 있지, 맞지? 오케이, 되니? 끝. 끝. 요거를 안 까먹으면 돼. 요걸 안 까먹으면 돼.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가 분모 유리화는 항상 기본적인 거야. 꼼꼼히 밑에 거 조금 읽어봐주고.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 밑에 칠십육 쪽 일 번 보면 실수도 복소수이다 이런 문장이 있어. 맞지? 실수도 복소수잖아. 자, 체려 체려 보자. 현재 현재 현재. 이의 배수 안에 사의 배수잖아. 맞지? 그럼 사의 배수는 이의 배수라고 말할 수 있어. 맞지? 이의 배수는 사의 배수이다가 말할 수가 없어. 이의 배수는 사의 배수, 아, 왜 이러냐. 이의 배수는 사의 배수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 이는 사의 배수가 아니잖아. 이는 사의 배수가 아니잖아. 맞지? 됐니? 그것처럼 책을 꼼꼼히 한번 읽어봐. 그 다음 표현 보면 살짝 볼게. 칠십칠 쪽 켤레 복소수 A 더하기 비아이에 바가 붙여진 거. 이걸 바라고 했거든. 알겠지? 바 A 더하기 비아이 켤레라고 말해. 켤레 복소수 이렇게 한다고. 맞지? 읽을 때는 얘를 바라고 하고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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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대기 바 이렇게 했거든. 됐니? 오케이? 근데 이 뜻이 뭐냐면 이라는 거야. I 앞에 현지야, 세린아, I 앞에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는 거야. 에이, 선생님 이 마이너스 오 아이 돼 있잖아, 맞지? 그래놓고 바를 붙이잖아. 얼마라고? 이 플러스 오 아이. 오케이? 그러기로 약속. 알겠지? 뭔가 새로운 걸 배우면 이렇게 도입되는 게 많아. 이거 왜 하는지 알겠니? 이거 때문이야. 일. 분모의, 분모의 유리화 때문에. 그래서 분모 문제에다 뭐다? 켤레 복소수. 곱해서 하는 거야. 합차 공식 맞지? 근데 잘 들어봐. 여기 합차 공식은 좀 이상해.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하면 여기에서 삼 아이 곱하기 삼 아이 맞지? 칠이라 맞지? 현지야? 삼, 삼은 구, i 제곱이니까 얼마고? i 제곱 얼마고? 마이너스 일이라 했잖아. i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 했잖아. i 제곱은 맞지? 삼, 삼은 구, 마이너스 구니까 이 마이너스랑 일이 되는 거야.
앞으로 복소수에서 복소수에서 허수에서 어? 분모 유리화하면 앞에 거 제곱해주고 뒤에 거 제곱해줘서 제곱해줘서 더하기 하면 된다. 왜냐하면 이, 이는 사, 삼, 삼은 구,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항상. 알겠지? 그럼 빼기인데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이래 된다. 알겠지? 우리 분모 유리할 때도 빨리 했잖아. 기억나지? 뭐 이래 돼 있는 것도 삼, 삼은 구 빼기 팔 맞지? 이래 했잖아. 이제 맞지? 그거 있는 것처럼 이런 거 좀 적어주면 돼. 알겠지? 그래서 그 밑에 내용들을 꼼꼼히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에 칠십구 쪽, 그 다음에 연산, 여기까지 복소수의 사칙 연산하고, 아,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아, 찍혀지지 싶은데 이게 내가 한번 찾아볼게. 없으면 이게 너희가 어디까지 좀 진행해 와야 되냐면, 일단 예습을 한 구십, 문제는 연습 문제까지는 안 풀더라도 있잖아. 한 구십칠 쪽까지 한번 좀 예습 좀 해주면 좋겠다. 알겠지? 오케이. 내가 만약에, 아, 내가 요새 장담을 못 하겠다. 내일 뭐 좀 시간이 나고 이렇게 하면, 내일 저녁에 하면 이거를 조금 촬영해서 올리면 되는데, 혼자 촬영이 너무 힘들어서 저는 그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못하면 다른 사람 거 좀 봐서 예습 좀 해주면 조금 수월할 기다. 알겠지? 오케이? 음. 음. 개념 강의만 조금 내가 찍든지 그렇게 해서 하든지 조금 진행. 오케이? 그래서 이래 찍으려고 하면 내가 혼자 한 세 시간 걸려야 되니까 조금 이제 일단 요 정도까지 있어요. 그런데 일 순위가 뭐냐면 이 앞에 거. 알겠지? 곱셈 공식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내일이나 목요일 같은 날 시간 내서 조금 잡아줘. 그러니까 우리 좀 오빠 같은 경우도 그냥 여기서 계속 붙들어 놔버려. 한 저녁 열 시까지. 어, 그러면 양이 조금 편해지니까. 알겠지? 그래서 그래. 요거 조금 살리면 굉장히 여유롭게 편해서 그래. 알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갈게. 했는 거 좀 마무리 좀 지어주라.